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좋은아침 윤동현입니다. 지난 3년 동안 경남에선 주말과 비교해서 추석 연휴 전날에 교통사고가 평소보다 20% 이상 늘었습니다. 도로교통공단에서 빅데이터를 통해 분석한 결과인데요. 추석 연휴 전날 사고를 시간대별로 분석을 해보면 오후 6시에서 8시 사이가 가장 많았고요. 오후 2시에서 8시 사이로 범위를 넓혀보면은 이때가 사고 전체의 41% 차지했습니다. 또 주의 깊게 들여다봐야 되는 것은 추석 연휴 음주운전 사고 비율인데요. 평소보다 2% 정도 증가한다고 합니다. 큰 태풍을 보내고 모처럼 거리두기 없이 맞는 추석 연휴, 방역수칙, 운전 모두 여러분의 안전이 최우선으로 앞에 붙어야 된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하겠습니다. 9월 8일 목요일 추석 연휴를 하루 앞둔 좋은 아침입니다. 창원시가 시내버스 준공영제를 시행한 지 1년이 넘었는데요. 창원 시내버스 개혁시민대책위원회 공동위원장을 맡고 있는 마산 YMCA 이윤기 사무총장과 함께 준공영제 성과 또 앞으로 과제까지 짚어보겠습니다. 또 알면 돈이 되는 금융상식, 오늘은 주택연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흐름 확인하죠. 이영지 리포터입니다.
네, 먼저 창원입니다. 봉양로 신촌광장에서 봉암교 구간 흐름이 답답하고요. 반대 어린교에서 자유무역 후문 사이도 구간 정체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역로 따라 봉암 갯벌 지나온 차량들 팔용 6교에서 신호 2번 정도 받고요. 315대로는 합성동 지난 차량들 창원 6교에서 좌회전 신호 길게 받습니다. 그리고 반밭고개에서 월영광장 가는 길 신호 3번 정도 필요하겠고요. 원이대로는 도계광장에서 서부경찰서 쪽으로 지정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속도로 향하는 차들 꾸준히 이어집니다. 315대로 동마산 나들목 삼거리에서 구암고등학교 방면으로 좌회전 신호 한두 번 정도 필요하겠고요. 석전 지하차도에서 서마산 나들목 쪽으로 속도 더디게 내고 있습니다. 이후로 고속도로 진입해서는 크게 어려운 구간이 없는데요. 남해 제2지선 서부산 가는 길 감전 나들목에서 1km 막힙니다. 끝으로 진주 동진로 공단광장에서 시청 사거리 구간 양방향으로 서행하고요. 진양호로는 10호광장에서 대사교차로 쪽으로 좌회전 신호 2번까지 받습니다. 교통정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영재 리포터였습니다. 좋은아침 오늘도 유튜브에서 보고 들으실 수 있습니다. MBC 경남 보이는 라디오는 엠박스에서 함께할 수 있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실시간 채팅을 통해서 궁금한 내용 남겨주시면 적극 반영해서 방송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주요 뉴스로 돌아오겠습니다.
쉽게 만날 수 없는 특별한 가치, 김해 신천일반 산업단지 한림IC와 인접한 창원과 부산을 잇는 뛰어난 접근성, 산지 기반의 튼튼한 지형, 대단지 산업단지만의 특화된 혜택의 기회를 놓치지 마십시오. 김해 한림 신천일반 산업단지 입주문의 1533-0168 김해 신천산업단지 개발.
집에 대한 당신의 로망을 짓습니다. 나만의 테라스, 나만의 다락과 정원, 나만의 전용 주차장, 원하던 삶과 원했던 집을 이어줍니다. 공원을 품은 단지형 하이엔드 주거, 신진주 역세권 파밀리에 피아체 055-757-1040 신동아건설.
쾌적하고 살기 좋은 새 아파트 여기 있네.
다 갖춘 아주지구 인프라에 교통까지 편리한 곳.
아이교육 든든한 집 여기 있네.
바로 앞 초등학교와 단지 내 종로 엠스쿨까지.
거제를 아주 새롭게 바꾸다. 거제 한신더휴.
그랜드 오픈 1600-7230 한신공영.
같은 선에서 시작하는 공정함은 때로 냉정합니다. 실력이 모자라면 빼앗기고 반칙으론 나아가지 못합니다. 그러나 함께 나누는 공정함은 따뜻합니다. 서로를 격려하고 같이 해결하며 모두가 성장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일깨우는 올바르고 따뜻한 가치, 공정함을 배워나가는 아이들과 함께 희망의 세상을 꿈꿉니다. 이 캠페인은 국개발그룹과 김포 구프라임 스포츠몰이 함께합니다.
당신은 무슨 세대인가요? 트로트 덕후 10대 김유나 양은 X세대? 랩 마니아 60대 조영구 할아버지는 MZ세대? 세대의 알파벳에 편견을 갖지 마세요. 우리는 같은 시대를 사는 세대입니다. 공익광고협의회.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경상남도는 태풍 힌남노의 영향으로 농작물 862.4헥타르, 농업시설물 5.3헥타르, 어선 7척, 양식어업 3곳, 어항 5곳 등의 피해를 입었다고 밝혔습니다. 피해 농작물은 벼 439.6헥타르, 과수 390.2헥타르 순이고 농업시설물은 비닐하우스 4.7헥타르, 과수시설 0.3헥타르 순인데요. 어선은 모두 침수로 인한 피해고요. 양식어업은 지붕 파손, 어항시설은 방파제 일부 파손이 대부분입니다.
경남의 한 시민단체 대표가 박종훈 경남교육감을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로 고발해서 경찰이 조사 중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창원 중부경찰서는 박종훈 교육감이 지난 5월 지방선거를 앞두고 펼쳐진 토론회에서 학생들에게 무상으로 지급한 노트북에 게임은 설치할 수 없다는 허위 사실을 공표했다는 내용의 고발장을 경남의 한 시민단체 대표로부터 접수했습니다. 경찰은 지난달 고발인 조사를 마치고 박 교육감 소환 여부를 검토 중입니다. 정부의 추석 연휴 고속도로 통행료 면제 정책에 맞춰서 내일 0시부터 12일 밤 12시까지 나흘간 마창대교와 창원 부산 간 두 개 민자도로의 통행료가 면제된다고 경상남도가 밝혔습니다. 이번 통행료 무료 혜택으로 마창대교는 23만 대, 창원 부산 간 도로 24만 대 정도가 혜택을 받아서 8억 원 정도가 지원될 전망입니다. 경남소방본부는 오늘부터 13일까지 추석 연휴 특별 경계 근무에 들어갑니다. 이번 특별 경계 근무 기간 전통시장과 터미널 등 도내 화재 취약 지역 119곳에 대해서 의용소방대 합동 안전 순찰을 확대하고요. 병의원 휴진에 따라 119 구급 상황 관리도 강화됩니다. 최근 5년간 추석 연휴 1일 평균 화재 발생 건수는 5.3건으로 전체 화재 발생 건수 7.6건보다 30% 정도 적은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 창원시의 시내버스 준공영제 시행 이제 1년을 넘었습니다. 창원시는 그동안 난폭운전에 대한 민원 또 교통사고가 감소한 효과가 있었다라고 밝혔습니다. 창원 시내버스 개혁시민대책위원회 공동위원장을 맡고 있는 마산 YMCA 이윤기 사무총장 연결해서 관련 이야기 자세하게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아무래도 이번 주 태풍이 올라오면서 상륙 당일 오전에 버스 운행이 잠시 중단되기도 했잖아요.
예,
그러면서 더욱 느꼈던 게 이 창원시는 인구 100만 명이 넘는 자치단체인데도 유일하게 지하철이 없으니까 굉장히 시민들은 좀 당혹스러웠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예,
이 시민들의 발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대중교통에서 우리 지역의 버스 정말 중요하지 않습니까?
예, 예, 맞습니다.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런데도 또 역설적으로, 창원시는 그 시내버스의 수송 분담률이 다른 도시에 비해서 굉장히 낮습니다.
예.
<laughs> 애석하게도 창원시는 승용차의 수송 분담률이 우리나라 전체 도시 중에 가장 높은 도시거든요.
예. 예.
그만큼 시내버스가 외면받고 있다, 시민들에게. 오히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대중교통으로서 시내버스를 이용할 수밖에 없는 시민들이 계시는데, 예, 그분들에 대해서 이게 이제 뭐 서비스나 이런 것들이 충분하지 않다 보니까 오히려 불만이 나오는 게 아닌가 하고 또 지하철을 부러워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그러니까요. 예.
뭐 지하철 못지않은 버스를 만들어낸, 시내버스를 만들어낸 도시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사례를 창원시가 잘 벤치마킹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 자, 그러면 일단은 시내버스 준공영제가 도입된 지 제가 1년이 지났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당시에는 왜 들어오게 된 거예요?
사실 준공영제를 시행하기 전에도 창원시가 시내버스 회사를 지원하지 않았던 게 아닙니다. 준공영제 이전에도 연간 400억 이상의 지원금이 시내버스 회사로 지원이 됐는데요.
네.
그때는 버스 회사의 적자를 그냥 메워주는 방식으로 지원됐기 때문에 이게 이제 그 실제로 그 버스 회사의 그 적자 그 폭이 신뢰할 만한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한 우려도 있었고요.
예.
또 이제 그 이 운송을 위해서 지출되는 비용에 대해서도 창원시가 좀 관리해야 되지 않느냐 하는 이런 것들 때문에 전반적으로 시내버스 회사를 지원하는 지원금에 대한 신뢰를 높이기 위해서 준공영제를 도입했다.
예.
그리고 한편으로는 충분히 지원해줌으로 인해서 버스를 이용하는 시민들에게 서비스의 질을 좀 개선하도록 하자 하는 이 두 가지 취지로 준공영제가 도입됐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창원시가 노선 조정권을 갖고 버스 회사는 운행 노무 관리를 맡는다. 요런 좀 취지였는데, 그리고 시내버스 회사의 적정 이윤을 창원시가 보장을 해주는 것.
예, 예, 맞습니다.
예. 일단은 그러면 버스 회사 입장에서는 좀 긍정적인 효과가 있었던 한 해였습니까?
예. 뭐 버스 회사 입장에서는 여전히 그 뭡니까 운송 원가에 부족한 부분이 있다라고 뭐 주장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렇지만 이제 시민들 입장에서는 어쨌든 지원금이 투명하게 잘 집행이 되는지를 그동안에 모르고 이제 집행을 했었는데, 지금은 창원시가 이걸 이제 통합산정제라고 하는 방식을 통해서 지원을 그냥 하고 끝나는 것이 아니고 지원 이후에도 이 지원금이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함께 들여다볼 수 있게 됐기 때문에 신뢰가 높아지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부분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러면 이제 시민들 입장에서는 노선 개편도 있었고 아무래도 이제 서비스 같은 거에서 개선을 기대하는 분들이 많았을 거잖아요.
예, 예.
실제로 뭐 노선에 대한 반응이나 그리고 서비스에 대한 반응은 좀 어때요?
그 노선은 사실 이제 그 창원시가 BRT 도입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전면 개편이 이루어지진 않았습니다.
예, 예.
준공영제를 하면서 부분적인 노선 개편이 있었기 때문에 그 노선 개편의 효과를 시민들이 체감하기는 굉장히 어려웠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예.
아마 이제 내년에 중국 그 BRT 도입과 함께 전면적인 노선 개편이 되면 이제 서비스의 변화나 이런 것들을 좀 기대해 볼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사실 이제 노선 개편에 있어서 핵심은 저는 시민들이 오히려 불편을 좀 감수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감수를 해야 된다고요?
왜냐하면 그동안 창원에서는 이 환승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불편한 일로 시민들에게 인식돼 있었거든요.
예. 예.
우리가 뭐 그 지하철이 도입돼 있는 서울, 부산 같은 대도시에 가면 지하철과 버스를 환승하는 것이 굉장히 자연스러운 일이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근데 창원에서는 내가 버스를 한번 타면 한 번에 목적지까지 가야 한다라는 것이 오랫동안 이게 이제 익숙해 있었던 건데, 사실 노선 개편이 성공하려면은 한 번 정도 환승하는 것을 시민들이 불편하다고 생각하지 않고 환승하는 대신에 목적지까지 좀 더 빠르게 갈 수 있다, 이런 것들을 좀 받아들여 주셔야 노선 개편이 저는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BRT의 성공도 그것과 관련돼 있다고 봅니다.
네네. 예. 그러니까 참 이 한 번에 가려면은 굉장히 많이 돌아가야 되더라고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버스도 배차 시간도 길기 때문에 좀 여러 가지 좀 불편 사항이 있었고 저도 시내버스를 자주 이용을 하기 때문에 예, 말씀드려봤었고요.
예. 예. 예, 예.
앞서 이제 그 BRT 말씀하셨잖아요. 그 SBRT잖아요.
예. 예, 예.
예. 만약에 그럼 구축이 되면은 기대하고 있는 청사진대로 좀 펼쳐질 거다 이렇게 보십니까?
예. 일단 이제 저는 그 도입을 시작하는 것이 굉장히 의미 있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이제 아까 말씀드린 승용차 중심의 도시인데 창원이 대중교통 중심 도시로 변화하는 것을 변화를 시작하는 어떤 첫걸음이다.
예.
이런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요. 대신에 SBRT가 도입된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기는 어렵습니다.
예.
왜냐하면 창원시 전역을 SBRT가 운행하는 것이 아니고 당장은 그 원이대로 구간에서만 운행이 되는 거거든요.
맞아요. 예.
예, 그리고 이제 그 효과를 보면서 앞으로 창원시의 SBRT와 같은 이런 이제 그 교통 체계를 만들어 나가는 출발점이다, 이렇게 봐야 되기 때문에 기대가 굉장히 크기는 합니다만 SBRT 도입으로 이게 창원시의 그 대중교통 문제가 뭐 한꺼번에 해소될 거다, 이렇게 기대하지는 않습니다.
예. 이게 확실히 자가 운전을 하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거는 그게 더 편하다라는 방증이잖아요.
예.
예, 그리고 이제 SBRT로 어느 정도 좀 효과를 볼 수 있다라는 기지개는 켤 수 있겠습니다만 완벽한 뭐 지금의 이 서로 간의 불편은 해결이 되지 못할 수도 있겠네요. 특히 버스 업체 같은 경우에는 최근에 또 유가가 많이 올랐었잖아요.
예.
그래서 유류비 때문에 경영난도 심화되는 과정에 있었다고 하는데 좀 아무쪼록 좀 우리 예.
그건 또 이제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준공영제를 하면서 사실 원가가 인상, 유류비나 원가가 인상되면 결국 지원 체계에 반영이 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예, 직접적인 요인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고요.
예. 네. 음. 아, 그렇습니까? 예.
예, 그리고 또 아까 BRT 말씀하셨는데 BRT뿐만 아니라 시내버스도 이제 그 뭡니까 이 준공영제 이후에 버스 서비스가 높아지고 또 이게 성공하려면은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양쪽을 만족시키는 버스와 그 승용차를 다 만족시키는 이 교통정책을 저는 이제 그만둘 때가 됐다.
네. 음. 예. 시민들. 네. 네. 음. 예예.
예, 창원시가 대중교통 중심으로 가려면 앞으로 해야 될 것은 승용차를 억제하기 위한 교통정책이 반드시 수반돼야 된다.
네네.
예, 그게 없으면은 준공영제를 해도 지원금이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거든요.
예.
예, 결국은 그 승용차를 타고 다니시던 분들이 버스가 좀 이렇게 편리해지는 만큼 버스로 옮겨올 수 있도록 하는 그런 정책이 뒷받침돼야 BRT도 살아날 수 있고 시내버스도 살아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니까 다수가 더욱더 좀 편하게 걷기 위해서 이동하기 위해서는 어느 정도의 불편은 좀 감수해야 된다 이 말씀으로 귀결이 되겠네요.
이게 불편의 감수이기도 하지만 사실 전 세계적으로 지금 기후위기와 탄소 중립을 얘기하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세계의 모든 선진 도시들이 다 대중교통 중심으로 교통 체계를 다 바꾸고 있거든요.
예.
예, 근데 창원이 사실 전국에서 승용차가 가장 다니기 편한 도시다라고 하는 것은 뭐 과거에는 이게 자랑스러운 일이었을지 모르지만 지금은 오히려 부끄러운 일이 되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생각을 시민들과 또 정책 담당하시는 분들이 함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추석 연휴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창원시내버스 개혁시민대책위원회 공동위원장을 맡고 있는 마산 YMCA 이윤기 사무총장이었습니다. 네, BNK 경남은행 은퇴금융팀을 맡고 있는 김창수 팀장이 알면 돈이 되는 금융상식을 전해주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주택연금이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네.
혹시 우리나라 노인 빈곤율이 세계에서 1위라는 사실을 알고 계세요?
높을 것 같은데 1이나 돼요?
아, 예, 그렇습니다.
예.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 지난 2020년 기준으로 우리나라 65세 이상의 노인 빈곤율이 38.9%에 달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노인 10명 중에서 4명이 빈곤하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요.
예.
그런데 경제협력기구인 저희가 OECD 평균이 13.5%니까 우리나라가 거의 한 3배 이상 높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아니, 표본이 적겠습니다만 제 주변에는 그 정도의 분들이 그런 느낌은 좀 없었던 것 같거든요.
예, 예. 예, 아무도 많은 분들이 이제 그렇게 생각을 좀 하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여기서 말하는 노인 빈곤율은 저희가 상대적 빈곤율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 상대적 빈곤율은 전체 노인 중에서 소득 수준이 우리나라 중위소득의 한 50% 이하인 사람의 비율을 말하거든요.
예.
작년 기준으로 우리나라의 중위소득이 한 186만 원이었습니다.
음.
따라서 절반에 해당하는 93만 원 정도의 소득이 없다면 이제 저희가 빈곤하다고 보는 것이죠.
네네.
그런데 우리나라 노인 가구의 자산 구조를 갖다가 보면 80% 정도가 부동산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재산이 있어도 정작 저희가 생활비를 쓸 수 있는 소득이 없는 그런 빈곤한 하우스푸어 저희가 노인들이 많은 것이죠.
그러면 이제 65세 이상 중에서는 자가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이 비중은 어느 정도 됩니까?
예, 통계청에서 작년에 저희가 발표한 2020년 노인 실태 조사를 갖다 한번 보면 자기 집을 소유하고 있는 노인분들이 한 10명 중에서 8명 정도 된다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런데 나이가 들면 보통 현재 자기가 살고 있는 집에서 계속 살고 싶어 하시잖아요.
그렇더라고요. 네.
예, 맞습니다. 앞서 그 말씀드린 노인 실태 조사에서 나타나는데요. 건강할 때까지 현재 집에서 거주하고 싶다는 비중이 83.8%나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어떤 자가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이 노인분들의 어떤 빈곤율을 개선하기 위해서 저희가 내 집을 나라에다 맡기고 평생 연금을 받으면서 거주할 수 있는 이 주택연금에 대한 관심을 좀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아무래도 뭐 영화 이런 데서 많이 나옵니다만 뭐 내 집은 뭐 3 대가 더 이어받아야 되는데 이러면서 좀 물려주고 싶어하는 그런 분들이 좀 많은 것 같은데 경향이 높은 것 같은데 그러면 주택연금에 가입하는 게 좀 쉽지 않아 보이지 않냐 이런 의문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예.
예, 어떻습니까?
예, 과거에는 지금 말씀하시는 이제 그런 분들이 좀 꽤 많이 계셨어요.
예.
하지만 최근 들어서 그런 모습들이 조금씩 변화가 좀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음.
대표적으로 지난 8월 중순에 이 주택연금 가입자, 누적 가입자 수가 10만 명을 갖다 넘어섰거든요.
네.
예, 그런데 그때 10만 번째로 가입을 한 분이 가입 소감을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궁금하네요.
예. 자녀의 어떤 부양 부담을 줄일 수 있고 무엇보다 내 집에 평생 살면서 매월 연금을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서 가입을 결심했다.
음.
예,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
이제 조금씩 이제 부모님 세대의 생각들도 바뀌고 있다는 것을 저희가 느낄 수 있는데요. 따라서 이제 우리 자녀 세대가 나서서 부모님 집은 부모님이 모은 재산이니까 우리한테 물려주기보다는 편안한 어떤 노후 생활을 위해 쓰세요라고 이번 추석에 말씀을 한번 들어보시는 것은 어떨까 싶습니다.
네, 뭔가 좀 따뜻해지는 분위기가 형성되겠네요.
<laughs> 예, 예.
네. 어떻게 가입합니까?
주택연금에 가입을 하려면 세 가지 조건이 만족이 돼야 됩니다. 우선 내 집이 있어야 하고요. 여기서 말하는 내 집은 저희가 등기부상 용도가 주택이면 되는데요.
네.
일반적으로 저희가 아파트나 뭐 빌라, 단독주택, 주거용 오피스텔 이런 경우가 대표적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가입의 그 조건은 소유하고 있는 주택의 가격이 맞아야 합니다.
네.
가격은 부부가 소유하고 있는 저희가 어떤 그 모든 주택의 공시가격을 합산해서 9억 원 이하면 되는데요.
음.
이때 9억 원 이하를 저희가 대략 시세로 본다면 한 12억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지역은 대부분 되겠네요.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 가입 조건으로는 부부 중에서 한 명이라도 나이가 만 55세가 이제 넘으면 됩니다.
음.
따라서 이 세 가지 조건이 맞으면 주택연금 저희가 가입이 가능하고요.
예.
신청은 가까운 주택금융공사나 경남은행 영업점을 방문하시면 됩니다.
그렇군요. 참 간단한데요, 조건이요. 그러면 이제 연금을 얼마나 받는지도 궁금합니다.
저희가 이제 이런 가입 조건이 맞으면 주택연금을 신청하시잖아요.
예.
그러면 연금액은 공시 가격이 아닌 시세 기준으로 해서 결정이 됩니다.
음.
그리고 이렇게 결정된 연금액은 향후에 집의 시세가 오르거나 내리거나 상관없이 변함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부부가 모두 사망할 때까지 동일한 연금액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때 연금액은 나이가 부부 중에서 적은 사람 기준으로 결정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시세 5억 원 하는 아파트를 가지고 있는 어떤 부부가 있다고 했을 때요.
네네.
만약에 나이가 적은 사람이 만 65세면 매월 127만 원 정도를 받을 수가 있고요.
음.
나이가 적은 사람이 70세면 154만 원을 갖다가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예, 뭐 각종 연금과 합친다면 꽤나 좀 준수하고 또 누군가에는 좋은 금액대일 것 같은데 그 당시 그때 시세가 낮으면은 낮아지는 거겠네요.
예. 오, 예, 맞습니다.
예.
<laughs> 그래서 이 주택연금은 시세가 좀 중요한데요. 집값이 올랐을 때 저희가 가입을 하는 것이 좋은 그런 방법입니다. 그런데 이 주택연금 상품을 보면 시세가 낮을수록 연금을 조금 더 얹어주는 그런 상품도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바로 우대형 주택연금이라고 하는데요.
어.
이 상품은 부부 중에서 한 명이라도 기초연금을 받고 주택 시세가 2억 원 미만이라면 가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이때 우대형으로 가입을 하면 일반적인 주택연금에 비해서 최대 21%까지 연금을 더 받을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1억 7천만 원 하는 어떤 시세를 가지고 있는 아파트를 보유한 70세 분이 일반형으로 가입을 하면 매월 연금액은 52만 원 정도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네. 음.
그런데 우대형에 가입을 하면 7만 원이 더 많은 59만 원의 연금을 저희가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야, 이게 지금 보면은 시세 1억 7천만 원을 예시로 들어주셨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시세가 2억 원 미만인 분들은 또 이 우대형 가입에 있어서도 참고를 하셔야겠네요. 자, 시간 관계상 여기까지 듣겠고요. 이제 추석 연휴 전에 마지막 게스트였습니다. 연휴 잘 보내시고요. 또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명절 잘 보내십시오.
네. 네, 고맙습니다. BNK 경남은행 은퇴금융팀 김창수 팀장이었고요. 이어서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추석맞이 사랑의 선물 보내드리기 스티커 붙였습니다. 일 다 한 것 같아요.
사람이 많으니까 일이 성취감이 있는데요.
왠지 좀 기분이 좋고 뿌듯합니다.
스티커 작업을 먼저 다 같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테이프 안을 더 발라도 될 것 같아요. 네.
올해는 이제 444세대. <laughs> 예, 저희가 이제 필요한 세대에 미리 이제 수요 조사를 해서 이제 세대 선정을 하고 있고요. 이번에는 이제 명절에 필요한 물품들 중심으로 국수, 밀가루, 간장, 식초, 기름류, 이런 다양한 물품으로 한 13품목이 이번에는 키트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예, 제가 이렇게 올리고 넣어주시고. 네.
무거운데?
조금이나마 <laughs> 보탬이 된다는 거에 대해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지금 포장도 좀 몇 명 와가지고 하고 오후에 또 배달도 할 예정입니다. 조금 바쁘지만은 이렇게 시간 내가지고 조금 하는 게 어렵거나 좀 홀로 계시는 분들한테도 도움이 되지만 저희들도 자신을 되돌아보는 어떤 기회가 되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예.
전부 하나씩 하나씩 보면 다 필요한 것들이잖아요, 그죠?
알차게 구성이 잘 된 것 같고 받으시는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서 되게 기분이 좋아요. <laughs> 하면서도.
코로나 때문에 또 다 힘들고 태풍 때문에 많이 힘들 텐데 좀 많이 나눠서 좀 즐거운 추석 명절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받으시고 좀 뭔가 좀 서로 어울려 산다는 이런 것들을 좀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주위에는 항상 따뜻한 사람이 많다.
경남종합사회복지관에서 올해도 추석맞이 사랑의 선물 보내드리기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홀로 지내는 어르신을 비롯해서 저소득층, 장애인 세대를 대상으로 선물 보따리가 전달이 되는데요. 힘든 시기지만 따뜻한 사랑으로 이웃과 함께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올 추석 명절은 더욱 풍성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유튜브 저희 엠박스에서는 실시간 채팅으로 또 명절 준비로 대화가 많이 오가고 있고 또 문자로도 추석 연휴 잘 보내시라는 말씀을 많은 분들께서 남겨주셨습니다. 명절 스트레스도 없길 바라고요. 풍성하고 따뜻한 연휴 보내시기 바랍니다. MBC 경남 좋은아침 저희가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근데 왜 내 눈은 널 자꾸만 따라갈까? 심장은 또 왜 맘대로 뛰는지. 밤하늘의 달을 빌어볼까? 구름에 가려 들어주려나 몰라. 애타는 내 마음 답답해. 이러다 맨날 밤에 잠도 제대로 못 자. 퉁퉁 눈만 붓고서 널 닮은 하루를 맞이해. 신경 쓰이게 왜 항상 내 주.